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오늘은 다섯오가 들어간 한자들 모아봤는데요. 다섯오라기보다는 다섯오하고 아래다 입구를 집어넣은 나오자, 그러니까 다섯오 설명하면서 나오가 다 들어간 한자가 맞을 것 같아요. 네, 다섯오가 좀 들어가서 그렇게 됐고요. 다섯오, 나오가 들어간 한자들 상당히 좀 있어요. 모아봤으니까 한번 저랑 같이 공부해 보실까요? 경희서당 책은 삼백팔십이 쪽입니다. 한번 같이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만 보셔도 됩니다. 한번 볼게요. 자, 다섯오 들어간 한자, 대오자 이렇게 오발음 하나 있고요. 그 다음 나오가 다 들어갈 건데요. 나오자, 깨달을 오자, 오동나무 오자, 그 다음 깨로자, 밝으로, 맞이할 오, 날다라지, 날다람쥐 오 더 있어요. 말씀어, 옥어, 어긋나러, 마을, 아까지 해서 어 발음이 이제 아까지 되는 것까지 발음이 달라서 제가 맨 뒤에다 배치를 했어요. 그래서 항상 제 책은 첫 번째가 어, 대표로 봐서 그 대표하고 의미 같은 애를 먼저 집어넣고 그 다음 비슷한 단어 뒤로 갈수록 높은 급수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발음이 제일 특이한 애들은 뒤로 다 빼버렸어요. 그렇게 한번 보세요. 시작할게요. 자, 다섯 오자는 다 아시는 거지만 유래 한번 볼까요? 위는 하늘이고요. 아래는 땅이고요. 가운데는 원래 X였어요. 음양이 교차해야 오행성, 목화토금수가 굴러가야 우리의 전통적인 모든 기운이 조화를 이룬다고 보지요. 그래서 하늘과 땅의 음양의 목화토금수의 교차가 이 다섯 가지 정도 있다라고 해서 하늘 땅 사이에 오행, 오행이 조화, 이렇게 해서 오행, 오륜, 오감, 오복. 그래서 동양에는 칠 숫자가 아니라 오 숫자를 씁니다. 아시죠? 그래서 다섯 오는 꼭 알아두시고, 우리 오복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에 보시면 수, 장수하고요. 부, 부자고요. 강령, 건강하고요. 유호덕은 어, 도덕을 지키면서 사는 거, 유, 어, 호덕, 덕을 지키는 거, 바유, 도덕을 지키는 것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종명은 내 목숨이 다 한다라고 했는데 뭔가를 어, 이, 이 고자는 죽을 고자예요. 우리 제사 지낼 때 쓰는 거. 음, 갑자기 사고로 죽거나 뭐 이런 게 아니라 정말 내 명이 다해서 죽는 거. 어, 다시 다들 어른들 자다가 죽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들 많이 하시던데 좀 며칠 살짝 앓다가 식구들한테 할 말을 하고 자다가 조용히 불러서 가면 좋겠는데 그렇게 가시면 이제 이 오복 중에 하나를 누리시는 거죠.
자, 다, 다섯 오에 사람인을 붙이면 사람을 다섯 명씩 줄지어서 대오라고 하면 음, 줄 서서 줄 서서 뭔가 하는 군대에서 많이 쓰는 군대 행렬을 대오, 그 행렬에서 떨어지면 나고자 라고 하는데, 저도 학교 다닐 때 교련이라는 과목을 수강한 세대예요. 네, 교련복을 입지는 않았고요. 저 때는 어, 뭐 그 비상시에 해야 되는 줄서기 운동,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대열을 맞추는 거, 그 다음에 여자아이다 보니까 군인들 다쳤을 때 간호조무사로 일할 수 있게끔 붕대 감는 것, 응급처치하는 법 이런 거 막 배우고 그랬던 것 같은데요. 어, 나름 막 운동장에서 이 대오 연습을 정말 많이 했었던 걸로 기억이 좀 나네요. <laughs> 대오자. 그 다음 나오자 보시면 이제부터 중심이에요. 다섯 오에다가 입구를 써서 여러 번 나 자신을 부리고 지칭하다 해서 여러 번 다섯 오를 좀 발음 겸 여러 번 다섯 번 내 거 내 거 내 걸로 그래서 오 등 하면 무리등자가 복수형이니까 우리들이 됐고요. 자, 나오가 들어가고 앞에 마으면 누가 깨달아요? 내가 깨달아 해서 가고, 도노, 돈자는 갑, 얼굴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있는 조화를 돈자에서 불교 용어죠. 내가 교리를 갑자기 단번에 확 깨는 도노. 그래서 도노 점수라고 하는 불교 용어 중에 하나입니다. 나무 집어넣는데 내 나무예요. 내 나무. 나무인데 내 나무. 내가 쓰임이 많은 오동나무를 직접 기르다 해서 오동, 벽오동 할 때 쓰는데, 이 오동나무는 가구 재주를 많이 싸서 어느 책 봤더니 여자가 태어나면 아버지가 뒤뜰에 오동나무를 빨리 심는답니다. 그래서 그 딸이 시집가기 전까지 잘 길러서 딸이 시집갈 때쯤 되면 이 오동나무를 베어서 가구를 만들어서 줬대요. 어, 어떤 책을 보는데 좀 감성적으로 외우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동나무는 내 나무예요. 나랑 같이 크는 나무. 자, 깨로자 보시면 위에 집 쓰시고 아래 조각 펴는 조각 장자는 장, 장자죠. 침대로 볼게요. 그 다음 이쪽은 나예요. 그래서 집, 침대, 나. 집에 있는 나무 침대에서 자다가 내가 잠에서 깨다 해서 우리 깨다는 깼, 오, 잠잘매. 깼다가 잠자다가 잊지 않다라고 해서 자나깨나 인연을 잊지 못하고 그리워하는 걸 오매불망입니다. 여러분 사랑해보고 고민해볼 때 잠이 오던가요? <laughs> 그 잠 오면 사랑 아니죠. 음, 잠이 안 온다는 거 오매불망. 계속 기다린다는 거 그리워한다는 뜻이겠습니다. 자, 그 다음 발구로자는 앞에 나리를 써서 해가 밝다라고 하고요. 나를 만나러 오다 이렇게 하면 좀 더 부드럽죠. 제가 한자의 해석을 책에다 다 쓸 때 뭔가 이렇게 뭐라고 하죠? 해석을 최대한 한 줄로 끝내려고 연구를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많이 저만 글짓기가 아니라 거기 이 파자법에 조금 부합하게, 그래서 이렇게 좀 외우시면 편할 거예요. 그래서 오담 그러면 서로 만나 이야기하다.
맞이할 오자는 앞에 사람인에다가 나오를 써서 내가 직접 사람을 맞이하다, 그럼 맞이할 오자인데요. 뭔가 이렇게 막 뛰어가는 책받침이 들어갈 것 같은데 안 들어가니까 조심하시고, 증오라는 말 여기도 좀 불교 용어예요. 음, 불도를 닦아 도를 깨우칠 때 쓰는 말이기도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어, 이 증오는 제 책에 어, 써있지 않은데 제가 좀 여기다 지금 추가했으니까 혹 책 있는 분들은 메모 좀 해놓으세요. 좋겠어요, 그러면. 자, 그 다음 날다람쥐 오자는 쥐서 더하기 나 오자입니다. 쥐과에 속하는 날다람쥐고요. 이 쥐서자 들어가면 다 다람쥐를 뜻하는 한자예요. 쥐서자 필순 잘 쓰실 수 있나요? 그거 한번 살짝 보고 갈까요? 음, 제가 이제 마우스로 쓰니까 조금 필체가 그러긴 한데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 여기를 한 번에 일곱, 여덟, 아홉, 열 하고 열하나, 열둘 하고 이렇게 긋습니다. 아, 진짜로 쓰면 잘 쓰는데 이게 좀 그러네요. 순서 보셨죠? 어, 한번 제가 같이 한번 음, 볼까요? 여기서부터 하나, 둘이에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우리 구독자분 중에 정말 애독자가 이렇게 쓰실 때 쓰는 펜을 선물로 보내주셨는데요. 그 펜 쓰는 법을 제가 숙달지 못해서 이렇게 사용을 못하고 있어 안타깝습니다. 그, 그분께 죄송한데 이럴 때 멋지게 쓰라고 주셨는데 멋지게 못 쓰고 있어요. <laughs> 여러분 이해해 주세요. 어, 죄송해요. 그거 써야 되는데 진짜. 자, 연습이 잘 안 돼가지고 음, 아, 못 쓰겠더라고요. 잘 쉽지가 않아요. 이, 이게 완전 익숙해져서 마우스로 쓰다 보니까. 자, 쥐는 다람쥐를 떴고요. 나오자는 오 발음을 했어요. 자, 오서. 그 다음 말씀어자는 말씀언에다가 나온대요. 정말 많이 하는데 얘를 오인지 언지 많이 많이 혼동하시죠? 다섯 오자를 옆으로 이렇게 돌리면 언데요. 얘를 이렇게 세우면 오고요. 그렇게 외우면 좀 편하지 않나요? 다시 할까요? <laughs> 다섯 오를 이 오자잖아요. 여기 이쪽 면에서 보면 오죠. 얘를 이렇게 돌리면 어죠. 그래서 얘를 좀 돌려서 외운다. 절대 받침 없다. 그러니까 말씀 언인지 언지 혼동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애들한테 가르치는 방법이에요. 내가 말하는 말, 자기 생각하는 말을 자기 말을 이렇게 써서요. 우리가 언어, 국어, 어감, 어학, 영어, 어원 이렇게 말하고 관계된 한자에 씁니다.
감옥어자 같은 경우는 에워싸고 있고 내가 거기에 갇혀 있는 거죠. 나를 에워싸고 있는 감옥이고요. 가끔씩 감옥어라고 안 하고 이 감자를 빼버리고 옥어라고 하는 책들이 있는데 그러면 구수로 가고 착각할 수 있어요. 조심하셔야 되고요. 영어라고 하면 또 우리 English 영어인 줄 아는데 그거 아니고 감옥 령자를 썼는데 령이 앞에서 영까지 정말 복잡하지요. 그래서 죄수를 가두어 놓는 곳이 감옥인데요. 옥령자가 앞에 왔고 뒤에 감옥어 써서 감옥이에요. 그래서 다 테두리를 다 둘러놨잖아요. 에워싸다는 사방을 다 싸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나라 국자에도 국경선을 표현하기 때문에 이 큰 네모를 쓰거든요. 알아두세요. 큰 입구라고만 알면 해석이 안 됩니다. 막 하마처럼 큰 입하고 관계가 일도 없기 때문에 에워싸다라는 뜻을 알아두셔야 돼요. 자, 어긋날 어자를 보시면 음, 이치고 나오가 또 여기도 이렇게 옆으로 가서 어자 됐지요? 그래서 이치, 나오를 써서 나의 치아가 어긋나다. 저라고 하면 어긋날 저자에도 똑같이 그래서 아랫니와 윗니가 서로 어긋나면 음식물 씹기가 불편하지요. 그러면 치과 진료를 받아야 되죠. 저, 어, 뭐가 맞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서로 뭔가 또 틀어져서 일이 잘 안 달 때도 표현할 수 있는 말이고요. 자, 마지막 자인데요. 마을아자라고 해서 양쪽에 단일행 뒤에 나오는데 내가 걸어다니는 내 마을이에요. 내 집, 내 마을. 그래서 관아라는 말 많이 들어봤죠? 벼슬아치들이 모여 나란히라는 관아에가 보고하다. 관아에서 뭐 명령이 왔다 이럴 때 관아, 마을아자입니다. 내가 사는 사거리가 있는 큰 마을을 뜻합니다. 그래서 마을 아자입니다. 벼슬아치들이 모여서 나란히라는 관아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마을 촌보다 마을이 큰 범위예요. 이 마을 아자는. 자, 다섯오와 나오가 들어간 한자 대오, 나오, 깨달으로 오동나무 설명 들었더니 조금 다르죠? 자, 그 다음 깨로, 밝으로, 맞으로, 날 다람쥐 오. 그 다음 말씀어, 감옥어, 어긋나러, 마을아까지 배우셨습니다. 간단한 다섯오인데 한자 상당히 많습니다. 반복해서 보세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 올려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해요.